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웹사이트에서 이미지를 크롤링하는 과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챗봇을 구현하기 위해서 Copilot을 생성하고 해당하는 토픽에 대한 트리거 문구를 입력하여 Copilot을 테스트해보고 웹사이트 링크로 공유하는 일련의 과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앱스의 메인 화면에서요. 왼쪽에 있는 이 챗봇 기능을 누르고 왼쪽 위에 있는 플러스 챗봇 버튼을 누르면 Copilot을 만들 수 있는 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Copilot의 이름은 녹차 챗봇으로 하고 언어는 한국어로 한 뒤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만들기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챗봇을 만들 수 있는 메인 화면으로 들어왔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Copilot 테스트, 그리고 토픽, 게시 기능을 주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Copilot 테스트는 저희가 제작한 챗봇이 잘 작동하는지를 테스트해보는 기능으로 필요에 따라서 챗봇 테스트 화면을 보일 수도 있고 숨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챗봇 테스트 채팅 입력 창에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하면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답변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 챗봇이 안녕하세요에 답변하는 이유는 이미 기본적인 토픽에 대한 답변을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토픽 기능을 살펴보면요. 토픽은 말 그대로 이야기거리를 끌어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감사합니다 라는 토픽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 다양한 사용자가 감사합니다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한 것들을 여기 있는 감사합니다 라는 토픽으로 끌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의 표현 방식을 하나로 끌어당기는 이 트리거 문구를 안쪽에 입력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그럼 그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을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라고 표현하더라도 이거를 하나의 감사합니다로 인식해서 인공지능 챗봇은 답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트리거 문구를 바탕으로 감사합니다라고 인공지능 챗봇이 인식을 했다면 아래쪽에 괜찮습니다 라고 이제 문장을 답변하도록 이렇게 메시지를 입력해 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는 게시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챗봇을 다 제작한 이후에는 웹사이트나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위에 있는 게시 버튼을 눌러주고 아래에 있는 채널로 이동 버튼을 누른 뒤에 사용 목적에 맞게 채널에 들어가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데모 웹사이트와 사용자 지정 웹사이트를 통해 웹사이트에서 작동하는 화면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와 함께 챗봇을 구성하기 위해서 코파일럿을 생성하고 다양한 토픽에 대한 트리거 문구를 입력해서 코파일럿을 테스트해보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웹사이트 링크로 공유하는 일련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저와 함께 챗봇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